자, 여러분들 지뢰의 원리에 대해 설명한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라고 얘기해서 좀 막 복잡한 설명들이 막 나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걸 보고 지뢰의 원리를 막 정확하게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거나 하진 않고, 여러분들은 PA 대 PB는 W2 대 W1이다 라고 하는 이 비례식이 성립한다, 평형을 이룰 때 라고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W2는 B에 가해지는 힘이고 W1은 A에 가해지는 힘이다 라고 하는 걸 아시면 돼요. 자, 아래 그림은 지뢰를 수직선에 나타낸 것이다. 점 P는 원점이고 A의 위치는 A고 B의 위치는 8인데 A한테 600N의 힘을 가했대요. 그러면 얘가 W1인 거야. B한테는 500N의 힘을 가했대요. 그러면 얘가 W2인 거죠. 자, 그랬을 때 A의 좌표를 찾아봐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 지금 PA의 길이 대 PB의 길이는 이란 식을 세워야 되잖아요. P에서부터 A까지의 길이가 얼마일까요? A 좌표가 A예요. P가 원점이고요. 그러면 P에서부터 A까지 길이는 A라고 하면 돼요. 마이너스 A죠. 왜냐면 A가 음수일 테니까. PA의 길이는 마이너스 A고요. PB의 길이는 8입니다. 그럼 PA 대 PB는 마이너스 A 대 8은 이렇게 되고요. W2 대 W1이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 WT는 500 대 W1은 600이다. 자, 이 비례식을 세우시기만 하면 돼요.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만들어 보면 마이너스 A 대 8은 5 대 6이다가 되고요. 비례식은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서로 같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6A는 5, 8, 40이 됩니다. 그럼 얘로부터 우리가 A의 값을 구하면 마이너스 3분의 20이다가 되겠죠. 정답 4번입니다.